열셋째 날, 변화가 일어나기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일 번. 성령의 충만을 받은 삶이 우리에게 어떤 혜택을 주나요? 성령을 받기 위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입는 손해는 무엇일까요? 육신적 그리스도교와 영적 그리스도교의 비교. 개인적 차원에서 육신적 그리스도교가 초래할 결과에 관해서는 이미 논의한 바 있습니다. 육신적 신자들의 상태에 관해 다음과 같이 추가로 열거해 보았습니다. 이 상태로는 구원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 이 마음속에 없습니다. 그들은 전적으로 인간적 사랑에 의존하려 합니다. 육신적 욕망이 깨어지지 않았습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속사람이 강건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재하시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도록 권능을 받지 못했습니다. 비그리스도인적 행동이 경쟁심과 분쟁의 원인이 됩니다. 육신적 그리스도인은 책망받기를 싫어합니다. 이들의 기도 생활은 전혀 미비한 상태입니다. 이들은 인간적 수준에서 용서하기 때문에 용서 후에도 유감이 속히 제거되지 않습니다. 육신적 그리스도인들은 때로 자연인처럼 행동합니다. 이들이 육신적 힘과 재능으로 살아가고는 있어도 가끔 영적인 사람처럼 행동하기도 합니다. 이에 반해 영적인 신자들은 하나님의 장성한 분량을 경험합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육신적 그리스도교가 끼치는 영향. 제가 일선에서 목회할 당시 제 자신의 영적 결핍으로 인해 제 가족과 제가 담임했던 교회들에게 손실을 끼친 것을 생각할 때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자신이 영적으로 결핍되어 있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의 영적 수준을 높여줄 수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개인들의 영적 결핍이 모여서 가정과 교회에 누적 효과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유년과 청년. 육신적 그리스도교는 자유주의 그리스도인 생활의 온상입니다. 사람들은 무지하게도 그들이 할 수 없는 일을 선한 의도를 가지고 시도하다가는 그것에서 벗어날 길을 찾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수많은 청년이 재림교회를 떠나는 이유일까요?
우리가 무지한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과 청년들에게 육신적 그리스도교의 본보기를 남겨준 것일까요? 그 결과로 그들도 육신적 그리스도인이 되어 절망과 투쟁하고 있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이 교회에 나오는 일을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거나 아예 교회를 떠난 것이 바로 이 때문일까요? 얼마 전 어느 노인 신도가 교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오늘날 기성교인과 청년을 막론하고 우리 모두 신앙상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기성교인들이 성령의 사역에 무지한 나머지 성령의 충만을 받는데 실패한 것입니다. 뜨뜻미지근한 교회의 상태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 다시 언급합니다. 마음을 반쯤 바친 그리스도인들은 불신자보다 더욱 나쁘다. 이는 그들의 기만적인 말과 이도 저도 아닌 입장이 많은 사람을 실족시키기 때문이다. 불신자는 그의 색깔이 분명하다. 뜨뜻미지근한 그리스도인은 양편을 다 속인다. 그는 세상 사람도 아니고 신실한 그리스도인도 아니다. 사단은 그들을 이용하여 다른 어떤 사람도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한다. 그렇지만 우리가 헌신하면 자녀들은 우리의 영적인 삶을 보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엘렌 화잇의 권면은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자녀들에게 날마다 성령의 침례를 받는 것이 그들의 특권이라는 것을 가르치라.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목적을 수행하실 때 그대가 그의 도우미가 되기를 원하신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대는 자녀들을 위한 그대의 봉사에서 완전한 성공을 거두게 할 경험을 얻을 수 있다. 저와 내 아내는 우리의 아들들에게 기도하기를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매일 성령을 구하라고 가르치지는 않았습니다. 그 당시 우리가 무지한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겠지요. 그 결과로 우리는 적잖은 손실을 당했지만 다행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지를 간과하셨습니다. 매일 자신을 예수님께 드리며 성령을 구하는 영적인 부모들이 누릴 자식복이 어떨지 생각해 보십시오. 분위기, 하나님의 사랑인가 아니면 단순히 서로에게 잘하는 것인가? 오늘날 우리 교회에는 영적 신자들과 육신적 신자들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정이나 교회 단위의 친교 모임에서 조성되는 분위기는 그 모임에 성령의 권능과 사랑이 충만한 경우와 그렇지 못한 경우에 서로 다를 것입니다. 육신적 그리스도인 중 보수적인 이들은 비판적이기 쉽습니다. 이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관해 이야기할 필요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진정한 변화는 내면에서 시작되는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진보주의적 신자들은 대체로 자신의 신앙 문제를 경솔히 다루며 세상적 풍습에 편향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유형 역시 하나님의 간합하심을 못 받습니다.
요제프 키더가 현대교회의 영적 상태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무기력함, 천박함, 물질주의, 관용의 결핍, 소진된 목사들, 교회를 떠나는 십 대, 수련되지 못한 교인들, 성과 없는 프로젝트, 강인하고 헌신적인 신자의 장기적 부족. 우리의 문제는 예수님과의 생명을 가진 관계가 결핍된 것과 지나치게 인간적 노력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요제프 키더 역시 성령의 충만이 문제의 해결책이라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예수께서 주신 새 계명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께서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한다는 것은 신의 사랑, 즉 아가페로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로지 성령의 충만을 받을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최고의 사랑과 상호간의 이기심 없는 사랑, 이것이 우리의 하늘 아버지께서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다. 이것은 충동이 아니요 거룩한 원칙이며 영구적인 권능이다. 성별되지 않은 마음은 이런 사랑을 창출하거나 생산할 수 없다. 예수께서 다스리시는 마음속에서만 이런 사랑이 나타난다. 서로에게 단순히 잘하는 것과 한 걸음 나아가서 아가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엘렌 화잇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온유하고 조용한 정신을 옷 입는다면 생애를 그처럼 쓰라리게 했던 문제의 백 가지 중 아흔아홉은 해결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에는 부부관계에 관한 언급이 있습니다. 이 구절들에는 부부 사이에 존재해야 할 거룩한 관계와 상호 존중에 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성스러운 부부관계가 이방인들이나 추구하는 육체적이요 정욕적인 관계와 대조되었습니다. 이 여섯 구절에 거룩함이란 단어가 삼 회 등장하고 성령도 언급된 것을 고려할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삶은 부부관계에도 긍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고 또 그렇게 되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혼 생활이 부부에게 즐거움과 만족을 제공하는 제도가 되도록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육체적 정욕 위주의 부부관계가 애정 중심의 부부관계로 대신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상호 연합할 것에 관하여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윌리엄 지. 존슨의 말입니다. 수많은 재림교인이 아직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우리는 이제껏 이 주제의 중요성을 충분히 강조하지 않은 것 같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영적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다음은 엘렌 화잇의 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령이 연합하게 하시는 섭리 가운데 하나가 될 때 유대 백성의 죄였던 모든 바리새인적 사상과 자칭 의롭다 하는 모든 거짓된 신앙이 저들의 심령에서 추방될 것이다. 그리스도의 형상이 당신의 지체인 각 신자에게 새겨질 것이며 당신의 백성은 새 포도즙을 담을 수 있는 새 가죽 부대가 될 것이며 새 포도즙은 가죽 부대를 찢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세대 동안 숨겨져 있던 신비를 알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그들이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령이 연합하게 하시는 섭리 가운데 하나가 될 때 유대 백성의 죄였던 모든 바리새인적 사상과 자칭 의롭다 하는 모든 거짓된 신앙이 저들의 심령에서 추방될 것이다. 교정 상담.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하지 않은 상담은 별 효력이 없습니다. 특히 교회가 주로 육신적 신자들로 구성되어 있고 심지어 장로들과 목사들도 육신적 상태에 있다면 교회가 상담의 역할을 잘 수행하지 못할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제가 일선에서 목회할 때 영적 신자들이 상담을 통하여 실수하는 육신적 신자들을 바로잡는 경우를 보았습니다. 이럴 때 피상담자가 회개와 자복하는 지점까지 이르면 그 상담은 성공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상담자 자신이 영적 신자가 아닐 경우 상담이 처벌의 수단으로 사용되거나 권한이 남용되는 일까지도 생깁니다.